아프다, 몸수가 부정이다, 몸수가 불편하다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59 올해 뭔가의 삼재에 양띠에 아홉수까지 제대로 지금 꼈기 때문에 몸으로 인해서 치고 가는 형국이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아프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태령신당 이씨 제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여성분의 사주 준비했습니다. 네, 그 전에 선생님께서 점사 스타일이 어떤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여성분의 사주요? 저는 점사를 볼 때 신점 0점으로 보는 제자이기 때문에 방울부채를 들고 이제 신령님께 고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공수천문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고요. 오방기를 뽑아서 나오는 공수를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오방기를 뽑아서 확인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점사를 이렇게 봅니다.
그럼 제가 사주를 준비한 사주를 선생님 점사 스타일대로 나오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팔자꿍이네. 네. 저 그냥 나오는 공수천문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나오는 공수가 뭐냐면 아프다, 아프다, 몸수가 부정이다, 몸수가 불편하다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59 올해 뭔가의 삼재에 양띠에 아홉수까지 제대로 지금 꼈기 때문에 몸으로 인해서 치고 가는 형국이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아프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는 느껴지는 운기가 뭐냐면 일복이 무진장 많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평생 일이라면 지긋지긋할 정도로 많이 했다. 그래도 굉장히 밝았던 사람이고 주변에 대해서 사람도 잘 챙기고 굉장히 정의롭던 사람인데 지금은 이렇게 왜 이렇게 에너지가 다 바닥났냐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만사가 귀찮대요. 지금은 내 인생 돌아보면서 뭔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수절들이 왜 이렇게 살아왔지? 뭔가의 후회라든지 책망이라든지 돌아보는 시기를 같이 가지고 있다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팔자 자체가 여자라고 하더라도 가장의 팔자를 가지고 있는 팔자꿍이구나 라는 소리도 같이 나옵니다. 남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남편의 덕을 보고 살아가는 것보다는 본인이 자꾸 앞전에 서가지고 앞에 서서 가정을 끌어야 되는 팔자다라는 소리도 같이 나옵니다. 근데 이 여자분이 저는 느껴지는 게 뭐냐면 많이 지쳤어요. 힘들어요. 몸으로서도 힘들지만 여기 정신 이쪽으로 인해서도 많이 피폐했다, 지쳤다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잠정적인 휴식기라는 소리도 같이 나와요.
뭔가의 대인관계라든지 주변의 관계라든지 이런 거를 끊어내고 본인만의 시간을 가지고 있다라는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안 좋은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몸수로 인해서 조금 많이 치이는 것 같거든요. 금전이라든지 인간보다는 자꾸 몸으로 인해서 문제라든지 불편함을 같이 느낀다라는 소리도 나오고요. 그리고 나는 나오는 소리가 뭐냐면 보시면 이 여자의 상황이 지금 많이 안 좋아요. 몸에 칼을 대는 건지 칼을 댈 수도 있다. 칼을 댄다라는 소리도 나오고요. 칼을 댈 수 있다라고 하면 차라리 칼을 대는 게 나을 거다라는 소리도 같이 나옵니다.
이 계속 건강에 대한 공수 위주로 나오네요, 이게.
네, 건강이 지금 많이 안 좋아요. 아파요. 그리고 어떠냐면 느껴지는 게 요쪽도 답답하고 깝깝하다라는 소리도 자꾸 나오고요. 이 여자가 조금 어떠냐면 원래 천성 자체가 팔자로 본다라고 하면 살이 이렇게 잘 찔 수 없는 팔자인데 지금 많이 야위었다? 이 소리도 같이 나와요. 네. 많이 아픈데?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네. 그리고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여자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 팔자궁이라고. 그거에 있어서 이 여자도 많이 좀 지쳤다? 힘들다? 이런 소리가 나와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누가 있을까? 라는 후회라든지 한탄도 같이 들어온다 소리가 나옵니다.
지금 오반기 검은 색깔 깃발이 두 번 나왔는데 어떤 의미예요?
네. 요 오방기 검은 색깔 깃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아요. 어떠냐면 이 검은색 깃발 같은 경우가 상문을 뜻하기도 하고요. 관재를 뜻하기도 하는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재 쪽, 잠깐만. 관재도 관재지만 약간의 상문?
상문?
상문. 원래 검은색 깃발이 상문이거든요. 이 정도로 몸수가 안 좋다, 많이 깝깝하다, 답답하다 이런 쪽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상문이라고 하면 조금 안 좋잖아요.
그럼 상문은 이 다른 사람의 상문일 수도 있고 본인의 상문일 수도 있잖아요.
누가 그쵸.
어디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분이요. 그 정도로 지금 몸수가 안 좋은 형국이에요. 이 사람이 무조건 꼭 죽는다라는 얘기보다는 그 정도로 지금 약간 바람 앞에 촛불처럼 등불처럼 위태위태하는 형국도 같이 들어와요.
예.
그럼 무당으로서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무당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고생 많았다라는 소리도 나오고요. 지금 쉬어가고 있는 타이밍 때 몸에 칼을 댈 수 있다라고 하면 칼을 대는 것이 맞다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여자분이 죽냐? 뭔가 좀 안 좋다? 뭐 이런 쪽은 소리는 나오지는 않아. 산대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다라는 소리는 나와요. 명줄이 끊긴다라는 소리는 안 나와요. 살아간대요. 살 수가 있대요. 근데 이 여자가 지금 너무 몸을 돌보지 못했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몸으로 다다다다닥 치고 왔다. 모든 모든 것들이 안 좋은 것들이 물밀듯이 밀어 들어왔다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재작년? 그때부터 안 좋았어.